안녕하세요. 오늘 팀오토 알브이를 소개해드리려고 경기도 광주 곤지암에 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팀오토 알브이가 미국 캠핑 트레일러 전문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 간략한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저희 팀오토 알브이는 미국 제품, 유럽 제품 등을 병행 수입하는 업체와는 다르게 미국 캠핑 트레일러만 전문적으로 수입, 판매, 취급하는 어, 대한민국 일 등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 주실 모델명은 어떤 제품인가요?
오늘은 저희가 취급하는 브랜드 중에 이제 좀 이제 대형 고급 캠핑 트레일러 쪽인데 솔레어라는 모델들을 저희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솔레어란 모델을 설명도 들으면서 함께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지러 가보실까요? 그럼 let's go! 어, 여기가 바로 그곳인가요?
네, 제가 이곳은 솔레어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동한 곳인데요.
<laughs> 네. 아, 네.
최근에 신축한 팀오토 본사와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제이 전시장입니다.
아, 정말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너무너무 많은데 여기 둘러보니까 저쪽에 있는 저 영어로 써있는 간판 도대체 뭐죠?
네. 네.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가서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도대체 뭐예요? <laughs> 뭔가 버스 정류장 같기도 하고.
네. 여기 그림으로 보시면 이렇게 뭐 딱 한눈에 알아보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여기 덤프 스테이션이라고 해서 미국 캠핑 트레일러를 보면 이제 자체에 이런 오폐수를 관리하는 탱크들이 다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laughs> 네. 네. 어, 네. 어. 오, 정말요?
그 탱크에 있는 이제 오폐수를 버리기 쉽게 만들어 놓은 곳인데, 자, 여기에 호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고리를 딱 걸어 놓으시고 페달을 밟아서 뚜껑을 열고 요렇게 요렇게 설치가 되는 거예요.
네. 오. 네. 아, 아, 네.
요렇게 꽂아 놓은 상태에서 그 밸브만 열게 되면은 오폐수가 이쪽으로 다 빠지게 되어 있어요.
오, 신기하다. 아, 정말요?
네.
오. 그러면은 보통 캠핑 트레일러나 캠핑카는 이렇게 다 똑같이 하나요?
네.
그,
아, 요거는 미국 제품에만 좀 특화되어 있는 거고요. 미국 제품은 이제 전체적으로 다 기본적으로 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아, 아, 정말요?
어, 유럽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세트 변기라고 해서 용량이 작은 조그마한 탱크들을 이렇게 뺐다 넣었다 하면서, 네, 그걸 가지고 이동을 해서 집에 변기에 버린다든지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미국 제품들은 그냥 밸브만 열면 이렇게 바로 빠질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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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손으로 이렇게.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되게 편리한 그런 제품이네요.
네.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제 또 솔레어 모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다고 했는데 지금 또 너무 궁금한 게 많거든요.
네. 네.
<laughs> 지금 또 구경시켜주러 가보시면 안 될까요?
네.
<laughs> 같이 가보시죠. 와, 진짜 크다.
네.
엄청 크네요.
네.
근데 보니까 이게 혹시 창문인가요? 이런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일반적인 미국 캠핑 트레일러에서는 좀 보기 드문 스타일이고요.
네.
이제 이천십구 년형 솔레어부터 적용된 모델인데, 여기 보시면 창이 들어가 있고 전면에도 지금 이렇게 라인엑스라는 이런 글씨도 들어가 있죠.
네. 네. 우와. 아삭아삭한 이런 튼튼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건 도대체 뭐예요?
네, 요거는 이제 견인차가 주행을 하면서 밑에 자갈길이나 이런 곳에 가게 되면은 돌이 튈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될 수 있는데, 이거 파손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특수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어. 아. 어, 어, 엄청, 어, 어, 제가 아픈데요?
네. 네.
<laughs> 엄청 튼튼하네요. 이렇게 큰 차는 도대체 뭘로 이렇게 견인해서 운전해야 되는 건가요?
어, 요 솔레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국산 이제 모하비 정도의 에스유브이면 견인이 충분히 가능해요.
아. 근데 이거는 뭔가 제가 처음 보는 알 수 없는 장비가 많은데 이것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요, 요 부분의 명칭은 보통 tongue jack이라고 하고요.
첨재.
네, tongue jack이라고 하는데, 이제 견인차에 견인을 하거나 분리를 할 때 사람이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앞부분을 들었다 내렸다 이렇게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 장비예요.
아. <laughs> 어. 어. 되게 편리한 버튼이 있네요.
네, 네.
<laughs>
그리고 히터도 이제 가스 히터를 사용을 하게 돼요.
어. 히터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런 제품들을 사용할 수 있게 이런 가스 거치대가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어.
지티쓰리의 패키지에 대해서 제가 한 바퀴 돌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네, 좋아요.
네, 여기 밑을 보시면 이렇게 밑에 지지대가 내려와 있죠.
아. 네. 네.
네, 요것도 전동으로 되는 것들이에요.
우와, 오.
전동으로 내리고 올라가고가 되는 이런 장비들 여기 있고, 이 창문을 보시면 창문이 깔끔하게 생겼어요.
와, 신기하다. 아. 네. 네, 맞아요. 되게 디테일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요런 건, 요런 frameless 창, 그리고 outrigger, 이제 전면 라인엑스 이제 프론트 캡, 실내에 있는 매트리스, 이런 정도들이 지티쓰리 패키지에만 포함이 되어 있어요.
아. 네. 아. 아, 그걸 이제 지티쓰리 패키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어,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뭔가요? 이게 뭐.
네. 열어서 위로 올리시면 이렇게 자석으로 고정이 되게 돼 있어요.
네. 어머, 어머, 오, 튼튼하다, 와.
네. 이 안을 보시면 수납 공간이에요.
네.
그래서 캠핑을 다니면서 이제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비들이 있으면 그냥 보관을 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게끔.
아. 어, 보니까 또 바퀴도, 바퀴가 왜 두 개씩 달려 있어요?
네. 네.
보통 바퀴 하나씩 있지 않나요?
지금 여기 두 개로 되어 있는 만큼 이제 전체 중량이 어느 정도 나가는 모델일 수가 있는데, 대신에 그만큼 주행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 놨어요.
아. 오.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도 문을 한번 열어보면 네, 냉장고가 하나 있죠.
어, 비밀의 문이다.
네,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냉장고가 있고, 하단을 이렇게 당겨보면
우와. 어, 디제이 부스인가?
네, 여기는 이제 전기레인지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laughs> 아, 전기. 아, 전기 가스레인지네요.
네, 요런 제품들도 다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와, 되게 좋다.
예, 여기 보면 샤워라고 적혀 있는 박스가 있는데 이건 외부 샤워기예요.
네.
야, 바깥에서도 이제 모래밭이나 뭐 흙이나 이렇게 발에 묻었을 때 야외에서 발도 닦을 수가 있고
오, 어, 어머. <laughs> 아, 신기하다. 아, 야외 풀장을 만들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네, 이런 외부 샤워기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오,
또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냉장고를 점검할 수 있는 냉장고 점검구가 되어 있고요.
이건 뭐지? 아, 아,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청수 탱크에 이제 물을 넣을 수 있게 물 주입구가 있고요.
아,
밑에 하단에는 수도를 바로 직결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직수 연결구예요.
아, 아, 그렇구나.
그러면 물탱크에 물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네, 옆을 보시면 여기 까만색 카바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온수기예요. 온수기.
어, 온수기요?
네.
어, 따뜻한 물 나오는 그 온수기요?
야외에 나가서도 이제 따뜻한 물을 사용을 하, 하셔야 되니까 네, 요렇게 보시면 여기 하단에도 보면 여기 스위치가 하나 있어요.
아,
요 온수기 같은 경우에는 전기로도 되고 가스로도 되고 되게 많이 달려 있고 이런데 이 모든 게 솔레어에는 기본입니다.
아, 네. 아, 여러분 기본 사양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아, 지금 한 바퀴를 거의 다 돌았는데 아직 한 가지가 더 있다고 해서 그런데 한번 보고 싶어요.
네. 네.
그게 도대체 뭔가요?
네. 네.
<laughs> 어?
어, 보시죠. 여기 보시면 어, 어닝이 되게 크게 달려 있죠.
이게 뭐예요? 어닝이요? 어닝이 뭐예요?
네. 어닝은 비나 눈을 막아줄 수도 있고 햇볕을 가려줄 수도 있고, 캠핑 트레일러 앞에서 뭐 테이블 펼치고 노실 때 위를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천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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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떻게 작동해요?
네, 솔레어만의 장점이죠.
펼쳐야 되나? 핵, 핵. <laughs>
보통 어닝은 실내에서 작동을 하게 돼요.
네.
실내에서 작동을 하는데 이 솔레어만큼은 이렇게 야외에도 이렇게 버튼들이 있어요.
우와. 네.
화살표를 누르면 어닝이 움직입니다.
아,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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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laughs> 와, 진짜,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아니, 근데 이렇게 큰 어닝은 도대체 얼마예요?
네. 이게 크고 따로 살려면 이게 비쌀 것 같은데 이 전동 어닝도 저희 솔레어들은 기본입니다.
네. 네. 아, 하나. 아, 기본이라고요?
네.
헉, 그러면 이제 외부도 이렇게 둘러봤으니까 따뜻한 실내도 한번 구경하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실내도 한번 가보실까요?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laughs> 어? 어? 어, 근데 여기 어? 뭐지 이게? 생각보다 뭐 이렇게 작아요? 너무 작아요. 무슨 일이죠 이게?
답답하시죠?
네, 저 여기서 못 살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이제 변신을 해보겠습니다.
변신이요?
네.
갑자기요?
이 밑을 보시면, 자,
와, 우와, 우와. <laughs> 뭐야, 이거 비밀의 방이다. 해리포터 아닌가요? <laughs> 우와, 우와. 헐, 우와, 신기해. 우와! <laughs> 아니, 진짜 넓어졌어요. 아니, 계속 넓어지잖아. 어떡해.
네. 그냥 확장형이라고 해서 버튼만 한번 누르면 이렇게 전동으로 이렇게 펼칠 수가 있어요.
네. 아. 우와.
야외에 캠핑을 나가셔가지고 고정을 하셨으면 이렇게 넓게 만들어서 쓰시고, 이동을 하실 때는 확장을 접어서 이제 차도에 맞게끔 해서 다닐 수가 있어요.
네. 오. 근데, 네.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이만했던 공간이 이렇게 커졌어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 여기 방도 생기고.
네.
우와, 이거, 와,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보니까 또 여기 소파가 엄청 큰데 아까 너무 가로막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소파 뭔가 마법이, 이것도 마법이 펼쳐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보여줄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네.
뭐가 있나요, 이 소파?
이 소파는 평소에는 이렇게 앉아서 티비 시청을 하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야간에 이제 주무실 때 침대로 변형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아. 어, 정말요?
네. 침대로 변형해서 만드는 거는, 자, 서랍처럼 나오게 되어 있죠.
음. 네, 우와.
서랍처럼 당겨내고, 네, 얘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침대로 만들어져요.
바퀴도 달려있네. 다. 우와. 여러분, 세상에 마상에 이런 일이. 튼튼한 침대가 갑자기 생겼습니다. <laughs>
또 숨은 공간이 또 있어요.
어, 어디요?
여기 보시면, 자, 등받이를 하나 딱 떼서 이렇게 제껴보시면 이렇게 컵홀더도 이런 트레이가 되어 있어요.
우와. 어, 어, 여러분 여기서, 와. 와, 여기서 팝콘각 아닌가요? 이렇게 콜라 마시면서 이렇게 영화 보고.
그렇죠.
<laughs>
아, 이게 다가 아니에요. 또 있어요.
또 있다고요?
숨은 공간이.
아니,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니.
자, 여기를 손잡이를 잡고 들어보시면 대형 수납 공간이에요.
<laughs> 우와, 우와. 오.
예.
어, 저, 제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기분?
네.
<laughs> 엄청 크다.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어, 제가 한번 닫아볼래요.
네네.
으아! 엥? 오, 어, 근데 되게 간편하게 여자 혼자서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모든 게 이루어지고 그냥 손잡이 하나만 당기면은 모든 게 다 생기잖아요? 그쵸?
네.
<laughs>
지금 유리 창문들이 많은데 야간에 이제 프라이버시 확보를 하셔야 되니까 이런 자, 암막 블라인드가 이렇게 내려오게 돼요.
아, 네. 그렇죠. 어, 우와.
내리게 되면 딱 고정이 돼요.
어, 진짜요?
네, 내리다가 다시 접으실 때는 조금 더 당기셨다가 놓게 되면 자동으로 말려서 올라가요.
오. 오. 그래도 창문마다 방충망이 있네요.
네네.
어.
분명히 야외 캠핑용이다 보니까 벌레들 이런 유입 방지를 위해 가지고 모든 창문 출입문에는 다 방충망들이 붙어 있어요.
네. 아. 아, 어, 되게 좋다. 아, 근데 여기 조금 더운 것 같아요. 아까 너무 추워서 손난로 들고 있었는데 지금 좀 덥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또 뭐죠?
이거는 이제 조명도 되고 전기 히터도 되고요.
어, 네.
여기 보시면 뭐 조작 버튼들도 많은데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원하실 때는 이렇게 황색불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조금 다른 분위기를 내고 싶다 하시면 불빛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와, 너무 이쁘다. 어, 분위기 봐, 대박.
네, 좀 얼음 느낌처럼도 나왔다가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렇게 완전 파란 불빛으로도 되고요.
오.
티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
네, 티비를 걸게 되시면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티비 안테나 단자들이 다 나와 있어요.
어, 정말요?
네, 지상파 안테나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네. 보면은 여기에 문이 있는데 여기 혹시 여기도 비밀의 방인가요?
네, 한번 들어가 보세요.
<laughs>
네.
뭐지? 아, 화장실이구나. 어? 아, 근데 제가 보니까 여기 호텔 화장실 같아요. 엄청 좋아요.
네, 화장실도 엄청 크죠?
네, 그리고 물도 이렇게 이렇게.
네.
오, 여기 거울도 달려있고. 오, 짠. 창문 같다.
샤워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 샤워실이요?
네.
어, 어, 근데 샤워실 진짜 커요.
네. 거기 앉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어, 이렇게 씻을 수 있는 거예요?
샤워실.
이렇게?
네네.
어, 어, 진짜 좋다.
네.
어, 여기 천장에도 이렇게 하늘, 하늘 보면서 <laughs> 샤워할 수 있네요.
네, 그 스카이라이트라고 해서 자연 채광창들이에요.
어, 아니, 광합성도 하고 샤워도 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네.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는데, 저 스카이라이트라는 것은 야간에 이제 불을 켰을 때 하늘에서 얘가 보여요.
비밀이요? 네. 네. 아, 진짜요?
불빛이.
헉, 아.
그렇기 때문에 오지에 가셔도 만약에 조난을 당한다거나 항공수색을 할 때 식별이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어, 이거 유리문도 닫아볼래요.
네, 여기 고정장치가 되어 있고요.
어.
고정장치를 풀어주면은 자, 네, 당겨 보시면 쭉 당겨 보세요.
우와, 신기하다. 어. 이렇게?
네.
짜잔.
오. 근데 이 유리 튼튼하죠?
네, 튼튼하죠.
오. 방탄유리인가요?
네.
<laughs>
변기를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카라반이라고 하는 캠핑 트레일러들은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보통 이런 변기들이 플라스틱 변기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오. 네.
근데 여기 솔레어를 보면 여기 도기 변기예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는 좀 튼튼한 것 같아요. 아, 맞네요.
네, 플라스틱이 아니라 도기라서 위생적으로 관리하시기가 편해요.
우와, 신기하다.
변색도 없고.
아, 깨끗하네요. 여기는 이제 부엌인가요?
네, 조리 공간을 보시면 네, 여기는 지금 유리로 되어 있는 뚜껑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열어보시죠.
어떻게 열어요?
네, 뒤집으시면 한 번 뒤집고 한 번 더 뒤집고.
아, 우와. 한 번 더 뒤집고.
네.
우와. 우와, 이건 가스레인지예요?
네.
오.
야외에서 음식을 하실 수 있게끔 삼 구 가스레인지가 들어있고요. 여기 하부, 하부에는 이렇게 오븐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 튼튼해 보인다. 우와. 오, 오븐.
네.
<laughs>
가스레인지 상단에는 이렇게 렌지 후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가정에서 쓰는 거하고 같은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똑같아요. 오.
여기 상단에 보면 전자레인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스위치는 이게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네. 아, 진짜요?
벽난로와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네.
요거 두 가지는 전기 사용량이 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안전상 동시에 사용을 못하게 만들었어요.
아, 진짜요?
둘 중 하나만 선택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선택 스위치예요. 지금 안전에 관련돼서 제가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 여기 보시면 여기 하단에도 가스 경보기예요. 여기는.
어, 그런 게 있어요?
네네.
우와.
뭐 엘피지 가스 종류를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어, 깜짝이야. 헉!
네.
와.
만약에 가스 누출이 발생이 됐다 그러면 이렇게 경보를 울려줘요.
어, 아, 무서워. <laughs> 아, 이제 경보기도 올려주네요?
네, 여기 상단에 보시면 또 화재 경보기도 있어요.
와. 어, 여기 있네요, 진짜로.
네네. 화재 경보기도 이렇게 눌러서 테스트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와.
되나 안 되나.
아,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되게 시끄러워요. 죽고 싶어도 제대로 못 죽어요.
<laughs> 나가야 되네요.
네.
어, 여기 냉장고도 보니까 손잡이가 되게 특이해요.
네.
예쁜 것 같아요.
네.
이거 뭐 어떻게 그냥 이렇게 닫으면 되나요?
한번 당겨보세요. 이렇게.
어, 어, 근데 되게 부드럽게 열리네요.
네. 네. 요거는 뭐 저희 솔레어에 새로 적용된 냉장고인데 잠금 장치를 별도로 만들지 않고 손잡이만 당기면 자동으로 열리고 닫으면 잠기고.
오. 어. 아, 그렇구나.
네, 간편한 장비가 들어가게 됐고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냉장고를 조작하는 버튼들이 내부에 들어가 있고요.
아, 여기 있네요. 오. 이제 온도 조절도 가능하다는 거죠?
네, 냉장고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네.
지금 온오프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딱 켜보면은 경보음도 나게 되어 있어요.
아.
작동이 안 된다.
아, 안 되거나 그럴 때요?
네.
아.
그 전 모델들은 냉장고가 되는지 안 되는지 네, 알 수가 없는 부분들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경보음이 울리게 되어 있어요.
모르죠, 잘. 응. 어. 아. 그럼 이제 음식이 상할 일이 없겠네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깜빡하고 이제 어, 냉장고가 망가졌는지 안 망가졌는지 잘 안 보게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열대 빼고는 솔직히 관심이 없거든요.
맞아요. 네.
<laughs> 오.
에어컨도 달려 있는데 천정에 보면은 에어컨 본체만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보시면 천장에 이런 구멍들이 많을 거예요.
네. 네. 어, 맞네요.
거기도 있고, 네, 요렇게 다 닦여 있는데 요렇게 열어주시면 에어컨을 가동했을 때 저런 여러 곳에 있는 덕트로 다 골고루 냉기가 퍼지게 되어 있어요.
아. 네. 네. 아, 골고루 시원하네요.
네.
오.
이런 덕트형 에어컨도 기본이다.
아, 진짜요?
네.
오, 되게 좋다. 네, 나가요. 따라다란따. 여러분, 여기가 바로 신혼부부들을 위한 방입니다. 짜잔! 왜 이렇게 커요? <laughs> 이거 침대 사이즈가 엄청 큰데요?
네, 여기는 이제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고요.
아.
사이즈가 되게 커요.
아, 진짜 큰 것 같아요.
가정에서 쓰는 매트리스와 이제 뭐 사이즈는 동일하다 보니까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어, 어, 진짜 좋다.
이 침대 쪽에도 또 숨은 공간이 하나 있어요. 침대 하단을 잡고 이렇게 들게 되면은 밑에도 수납 공간이.
네. 헉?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넓다, 근데.
네, 여기는 보통 뭐 계절 이불이라든지, 네.
우와. 어, 숨바꼭질 해놓으면 안 돼요.
네.
<laughs> 야외에서 봤던 창문이 뷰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네. 그렇죠.
이거 보세요.
네, 네.
난리 났습니다. 어떡하죠?
밖이 잘 보이죠, 안에서는. 어, 밖에서는 까맣게 안 보였는데.
네. 어, 뭐야. <laughs> 재밌다.
이 창문도 야간에는 이렇게 문을 열어서 닫으실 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우와.
네, 주무실 때는 햇볕도 막으실 수가 있고.
아. 아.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뭐 이렇게 막 빨간색도 있고 exit라고 비상구인가?
네.
뭐지 이게? <laughs> 그런 설명이 있어요.
그렇죠.
이게 뭐예요?
맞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기 침실이 출입문에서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그리고 혹시 야외에 나갔다가 불의의 어떤 사고가 생겨서 출입문 쪽으로 사람이 뭐 못 나가는 상황이 생겼다.
못 나갈 때? 아. 네.
그럴 경우에는 그 빨간색 레버를 이렇게 열어서 자, 창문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레버를 딱 밀어서 떨어뜨리세요.
네. 어. 아예 떨어뜨리면 이제 나갈 수 있는 거네요.
네, 아예 떨어뜨리시고 요것도 잡고 당기시면은 방충망이 통째로 떨어져요. 어, 여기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나와요.
아. 아, 이제 비상 탈출구네요.
비상 탈출용이에요. 네네.
아, 그렇구나.
안전에 관련돼서는 많은 신경을 써놨어요.
네. 어, 또 뭐 있나요? 안전에 관련해서 더 중요한 게 있다고 하면.
그렇죠. 이제 우리 자나깨나 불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자나깨나 불조심!
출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인 소화기도 기본 제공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어, 정말 좋네요. 진짜 집마다 이제 소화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파트도.
네.
근데 저는 카라반 이제 캠핑카 트레일러에 이런 게 있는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지금 둘러보신 것처럼 이게 솔레어에 장착되어 있는 것들 모든 게 다 기본 제공입니다.
진짜 좋은데요? 네. 자, 오늘 이렇게 팀오토 알브이 솔레어 모델에 대해서 재밌게 구경해 보았는데요. 팀장님, 이제 오늘 이렇게 구경한 모델들을 문의하고 싶다면 어디로 연락하면 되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자, 뭐 인터넷에 팀오토 알브이로 검색을 해보시면 저희 뭐 카페나 뭐 홈페이지 이런 연락처들이 막 나오게 될 거예요. 그냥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어, 팀오토 알브이 곤지암 쪽으로 연락 주실 분은 여기 자막으로 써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지금 보신 거는 솔레어 이사구 알비에스 모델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